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아이스 실크 소재의 사랑스러운 크롭 기장, 어깨를 감싸는 볼레로 가디건. 지금 49% 할인된 가격 13,700원에 만나보세요. 스타일리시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4위입니다. 상큼함 가득 볼레로 믹스 24로 24가지 맛의 짜릿한 과일 워터를 즐겨보세요. 2kcal 무설탕이라 부담없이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500ml 생수에 톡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즐거움. 3위입니다. 4XL 팔뚝 커버 와이드 볼레로가 10% 할인된 18,900원에 넉넉한 사이즈로 편안하게 팔뚝을 커버해주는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이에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마이쏭 썸머 볼레로 가디건으로 style up. 시원한 여름, 자외선 걱정 없이 팔뚝 커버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빅걸스토리 샤인 볼레로 가디건으로 여성스러운 매력을 더해보세요. 반짝이는 소재가 특별함을 선사하며 지금 바로 13,800원에 만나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히